남자 얼굴 안 보고 사귀는 여자들의 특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릴게요. 미시간 대학의 심리연구팀은 여자가 남자를 볼 때 어떤 면을 주의 깊게 보는지에 대한 연구를 했습니다. 여자 백이십오 명을 모집하고 한 남성이 자신을 소개하는 영상을 보여주면서 이 남자가 애인으로 어떤지 봐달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. 영상이 끝난 뒤에 여자들한테 질문을 했어요. 그 사람이 최근에 여행한 곳은 어디였나요? 그 사람의 가족관계는요? 어깨는 넓었나요? 외모라든가 아니면 다른 걸 기억하는지 확인을 했습니다. 남자의 외모를 기억하는 여자와 남자가 한 말을 더 잘 기억하는 여자가 갈렸다는 거예요. 외모를 더 잘 기억했던 여자들은 상대를 one night이나 데이트 상대로 보는 경우가 많았고, 진지하게 결혼 상대로 봤을 때 남자의 외모보다는 그 사람의 취미나 가족 이런 정보를 더 잘 기억했다는 거죠. 오래 만나거나 결혼까지 생각할 때는 외모가 아니라 성품을 더 중요하게 여겼습니다. 이와 관련된 타로 카드는 성배의 이 번입니다. 성배의 이 번은 서로 마주보고 컵을 주고받는 남녀의 모습으로 호의적인 관계, 남녀 간의 끌림을 상징합니다. 여러분의 시기에 맞는 연애를 응원합니다.